2026 현대 팰리세이드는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SUV로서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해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외관부터 실내까지 모든 면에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parametric shield 그릴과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으며, 후면부 디자인도 간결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스타일로 변경되었습니다. 실내는 고급 소재와 디지털 기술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최대 7인승 구성으로 모든 좌석에서 안락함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2열 캡틴 시트와 통풍 및 열선 기능도 지원되어 가족 단위 고객에게 큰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3.8L V6 가솔린 엔진이 유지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전륜 또는 HTRAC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효율성과 반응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엔진과 변속기의 세팅이 세밀하게 조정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에 OTA, Over the Air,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지원되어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2026 팰리세이드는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서 프리미엄 SUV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굳히고 있습니다. 공간, 기술, 성능, 안전성까지 모든 요소에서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동급 SUV 중에서도 매우 경쟁력 있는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과 실용성을 모두 원하는 소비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